네, 안녕하십니까. BMW 칠 시리즈를 잘 팔고 싶어서 칠 시리즈를 <laughs> 직접 구매한 BMW 조민혁 팀장입니다. 어, 저는 요번에 아주 좋은 기회가 생겨서 BMW 칠 시리즈 칠사공 디를 제가 직접 구매를 했고요. 주행을 한 한 달 정도 해본 결과 실제적으로 어떠한 메리트가 있는지 이 차의 장단점을 좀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차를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보시죠. 제가 좀 고민한 차종이 엑스 세븐 그리고 칠 시리즈인데요. 칠 시리즈로 구매한 가장 큰 이유, 바로 디자인입니다. BMW 칠 시리즈는 플래그십 세단으로 딱 보시면 굉장히 디자인이 멋있습니다. 특히 남성분들 아버지의 로망이라고 불릴 수 있는 이 칠 시리즈를 직접 경험을 해보니까 정말 차체가 웅장하고 디자인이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 전면부에 이런 뭐 디테일들, 대형 kidney 그릴과 이 스와로브스키 헤드라이트 이런 부분이 딱 차량에 접근했을 때 저를 반겨주는 느낌이 굉장히 좋았고요. 그 다음에 이런 웅장함 자체도 아, 나를 안전하게 보호해 줄 것 같은 그러한 디자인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차체가 거의 전장이 오 미터 사십에 가깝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실내 공간성도 좋고요. 컬러를 oxide gray 컬러로 일단은 뽑았고요. 그리고 이 상판, 이 윗부분을 블랙으로 투톤 피피에프 wrapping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굉장히 멋있는 디자인이 완성이 됐는데, 특히 칠 시리즈 M 스포츠 같은 경우는 이런 부분이 블랙이기 때문에 저는 그래도 투톤으로 딱 맞추고 싶었어요. 그래서 상판을 다른 컬러로 할 수도 있었지만 요 블랙을 맞추기 위해서 상판을 딱 블랙으로 해버리니까 파노라마 선루프도 블랙이고 해서 일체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원래 칠 시리즈가 투톤 에디션이 나오긴 했는데 보통 굉장히 가격대가 비싸고 그리고 뭐 에디션 모델로 나오기 때문에 구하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일부 고객님께서는 칠 시리즈를 정규 모델로 구입하시고 이렇게 투톤 피피에프나 wrapping을 하시면 이렇게 멋진 디자인을 완성할 수가 있죠. BMW 칠 시리즈를 구매한 두 번째 이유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실내 공간인데요. 저는 카시트를 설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은 우리 아이의 공간으로 만들어 놨고, 이 왼쪽에는 우리 와이프, 와이프가 탑승을 해서 아이랑 같이 편안하게 주행을 할 수 있게끔 제가 세팅을 딱 해놨습니다. 자, 앉아보면요, 시트 굉장히 푹신해서 그 기존에 타던 다른 시리즈와 비교했을 때 이 착석감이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legroom이 엄청 넓습니다. 이 부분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보시면 팔걸이도 내려놓으면 무선 충전 트레이랑 이런 컵홀더 이런 부분이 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전면부에 이렇게 트래블 소켓이 있기 때문에 BMW 정품 액세서리를 사용해서 옷걸이라든가 뭐 물건을 거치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태블릿 거치대도 사용하시면 여기서 태블릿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런 이런 편의 기능들이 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보여드리면, 자, 선블라인드 옵션. 자, 이렇게 원터치로 이런 부분도 모두 개방이 가능합니다. 후열 선블라인드랑 측면 선블라인드 다 왼쪽 오른쪽에서 조작이 가능하시고, 어, 실제적으로 굉장히 뭐 빛이 세게 들어올 때는 이렇게 안락한 공간을 만, 만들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저는 이 이 열 공간의 이런 거주성과 편의성을 좀 생각을 해서 칠 시리즈를 선택을 한 것 같습니다. 칠 시리즈에 카시트 설치한 거 흔치 않을 텐데 한번 봐보시죠. 아이소픽스 옵션이 다 있기 때문에 이렇게 카시트를 설치가 가능하고요. 이렇게 아이들이 편안하게 탑승을 할 수 있게끔 세팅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세단임에도 굉장히 넓은 공간이 있기 때문에 카시트도 설치가 가능하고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것도 이제 카시트 에어매트, 예, 통풍이 들어가면 전력 공급이 필요하기 때문에 요 아까 말씀드렸던 트래블 소켓 하단부에 요런 이제 유에스비 C 포트가 있어서 요걸 통해서 항상 전력이 공급될 수 있게끔 이렇게 세팅도 해놨습니다. 이런 공간성, 넓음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기 때문에 칠 시리즈를 선택을 했고요. 그리고 세 번째 이유, 트렁크 공간인데요. 트렁크도 역시 플래그십답게 굉장히 넓습니다. 자, 보시면 골프백과 보스턴백이 들어가고도 이렇게 남거든요. 골프백은 최대 세 개까지 넣을 수가 있고요. 두 개까지는 엄청 여유롭게 실릴 수가 있는 장점이 있죠. 그래서 이런 트렁크 공간, 그리고 저는 유아용 유모차를 항상 들고 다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골프백을 실어도 왼쪽에 공간이 또 있기 때문에 유모차까지 또 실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엑스 세븐이 당연히 트렁크 공간은 더 넓지만 이 칠 시리즈도 아이를 키우는 고객님 입장에서는 충분히 괜찮은 매력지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칠 시리즈 선택한 네 번째 이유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운전 질감인데요. 어, 이 차는 칠사공디 디젤 모델임에도 삼천 씨씨 육 기통 특유의 굉장히 부드러운 주행이 가능해서 흡사 가솔린만큼의 정숙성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디젤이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거의 끝까지 채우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주행 가능 거리가 거의 천백 이상, 굉장한 연비를 보여주고 있죠. 특히 이렇게 공차 중량이 큰 차량은 저는 디젤을 선택하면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실내 공간에서도 조금 말씀드리면 화려함도 당연히 있긴 하겠지만 지금 앉아있는 이 천연 가죽, 메리노 가죽인데요. 이 착석감이나 이런 부분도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편한 리클라이너에 앉아있는 듯한 그런 감촉을 느끼실 수가 있고, 그리고 청각도 중요하죠. 바워스 앤 윌킨스 시스템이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풍부한 음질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뭐 옵션들은 당연히 칠 시리즈라 모든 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반자율 주행도 지금 물론 쓰고 있었지만 굉장히 편합니다. 정교해졌고요. 그래서 편의 기능도 모두 들어간 점도 한몫을 했습니다. 개방감도 당연히 중요하죠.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는 것도 칠 시리즈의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열 공간이 다소 답답할 수 있는데, 어, 그것을 이 파노라마 선루프의 개방감을 통해서 좀 해소를 하고 있고요. 대망의 마지막 칠 시리즈를 선택한 이유, 바로 금융 조건인데요. 엑스 세븐이랑 세븐 가장 결정적인 차이는 전 칠 시리즈는 무이자 할부까지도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특히 선납금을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 넣으시면 금리를 최대한 줄여서 최대 무이자까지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굳이 뭐 큰 목돈을 들이지 않으셔도 할부를 적당하게 이용하셔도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 역시도 이 차를 스마트 할부라는 유예 할부를 사용해서 월불입금을 최대한 낮춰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재테크나 뭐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스마트 할부 이용해서 칠 시리즈를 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달 동안 타본 소감 전체적으로 평가를 해드리면 차가 좀 큰 게 단점이긴 합니다. 휠이나 이런 기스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 와이프가, 미안하지만 우리 와이프가 그 휠 기스를 냈어요. 휠 기스를 냈는데 스마트 할부를 사용하니까 일 년 동안 풀 케어 서비스가 들어갑니다. 그러면 휠이랑 타이어에 손상이 됐을 때 그 휠 한 짝을 통째로 갈아주는, 새 걸로 갈아주는 프로그램도 있기 때문에 저는 그걸 적극 활용해서 이거를 갈아버릴 겁니다. 그래서 스마트 할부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런 혜택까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전면 유리가 뭐 돌빵이 나서 교체를 해야 되는 상황에도 전면 유리도 통째로 교체가 가능합니다. 한 달 동안 타본 결과 차는 역시 칠 시리즈다. 굉장히 만족도가 있고요. 특히 이 열 공간에 타고 있는 우리 가족들을 생각하면 정말 잘한 선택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오늘 좀 장거리 운행도 한 사백 킬로미터 정도 해봤는데 피로감이 진짜 없습니다. 제가 조금 거짓말 못해서 한 이백 킬로미터 탄 정도의 피로감밖에 안 느껴지거든요. 큰 차에서 오는 그 승차감, 부드러운 승차감에서 오는 것 같고, 또 더불어서 이런 시트의 푹신함, 착석감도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 차 소리가 정말 안 나고 진동도 안 나서 그 피로감이 확실히 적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장거리 뛸 때는 항상 반자율 주행을 쓰는데 반자율 주행의 정교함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칠 시리즈를 실제 운행하는 직원한테 구매하는 것도 뭐 꿀팁이라든가 이런 조작법, 이런 안내 드리는 것도 훨씬 더 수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 BMW 조민혁 팀장은 칠 시리즈 실제로 운행하면서 많은 칠 시리즈 출고를 하고 있는데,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연락을 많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좋은 견적, 좋은 프로모션으로 최대한 많은 고객님께 멋진 차량 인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MW 스토어의 조민혁 팀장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